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난은 영광의 소망이다. 네. 고난은 그냥 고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고난은 반드시 그 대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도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말을 하고 있지요. 아마도 좋고 그런 선한 그런 고생을 말할 겁니다. 그리고 그 고생을 모르는 게 아니죠. 예, 그 고생을 자기가 알고 어떤 고생인지 분명히 본인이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생에 대한 확신을 가질수록 그 결과를 더 소망하는 거죠. 그래서 소망하는 가운데 인내하고 견디며 강하고 담대하게 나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행할 때 막 고생스럽지만, 야, 이 고생을 끝나면 아, 우리 어떤 결과가 있잖아. 그 결과 확실할 거야. 해서 우리가 참고 견디고 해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사업이든 심지어는 연애든, 네, 그게 어떤 것이든 간에 그 결과에 대한 기대, 그 소망이기 때문에 그 오늘의 고생을 감내하는 거죠. 세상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뭐 아무 결과도 없을 건데 뭐라 고생하겠어요? 할 이유도 없고요. 세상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인의 고난은 무엇이 다를까요? 조금 다릅니다. 아니, 많이 다릅니다. 오늘 말씀에 자녀면 또한 하나님의 상속자다 그랬어요. 이게 여기서 자녀이면이라는 말이 중요해요. 자, 자녀이면, 자녀라면 네가 자녀냐? 네가 자녀냐? 확실하냐? 그렇다면 너는 하나님의 상속자다. 자녀가 아니다? 상속자가 아니다 라는 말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게 뭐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 자, 자녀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같은 의미지만 가족관계를 말하고 있어요. 자녀는 하나님과의 가족관계. 상속자는 뭐냐? 재산이나 재물을 유업으로 받을 자예요. 상, 말 그대로 상속자예요. 그러면 그 상속을 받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많은 재물을 가진 집에 양자가 되면 그 재물을 다 받을 수 있잖아요. 어떤 법에 의해서 재산 분할을 받을 수 있어요. 내가 그 집 자식이 아니라도 양자가 되면은 나에게 상속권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어떻게 상속자가 됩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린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아버지라 동일하게 부르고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으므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나라 것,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 그것이 다 누구 것이냐? 내 것이에요. 상속권이 생겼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그걸 우리는 얼마든지 가질 수 있고 얼마든지 쓸 수는 있어요. 단 하나님 허락 안에서. 그것이 우리의 것인 것만큼은 확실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 하나님 나라에 있는 그 모든 기업들이 즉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뿐더러 이 땅에서도 누려야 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축복을 당연히 받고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참 재미없는 생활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잘못, 잘 모르고 잘못 믿으니까 그러죠. 마약을 하고 술에 취해서 세상 쾌락에 즐겁게 사는 것도 즐거움이지만 그거 안 하면 재미없습니까? 술 안 마시면 즐겁잖아요? 안 마시는 사람도 즐겁게 잘 살아요. 자기 생활에서 찾아가는 거죠. 우리는 그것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 나라에는 희락이라는 인간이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정말 누구가 줄 수도 없는 놀라운 그 희락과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건 받은 자만이 알고요, 누리는 자만이 알 수 있는데 바로 그것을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얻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말씀인 겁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의 이름이 어느 그 부유한 사람은 호적의 가족관계 등의 입장에서 양자로 어, 등록이 되게 되면 우리가 그 권세를 누릴 수도 있고 그 권한을 우리가 부릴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만 상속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와 상속자가 되었는가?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고난을 통해 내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중간에 예수님이 계시는 거죠. 그 예수님이 없이는 의미가 없는 거고 가족관계 형성이 안 돼요. 아무리 뭐 구청장이 뭐 자기네 삼촌이고 아버지라 할지라도 안 돼요.
안 돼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를 진실로 믿어서 아버지 관계가 돼요. 가족 관계가 형성이 돼야 돼요. 그러면 나머지는 상속은 자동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가 받아야 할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 그 고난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동참하는 겁니다. 그걸 기억하는 겁니다. 잊지 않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이 땅에서 실행하는 겁니다. 실행. 그래서 예수님이 없이는 자녀도 상속자도 아무것도 성립이 되지 않지요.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받는 겁니다. 이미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는데 무슨 고난을 받느냐? 그럼 우리가 다시 또 십자가를 지하는 거냐? 아니 뭐 골고다로 가야 되냐? 갈보리로 가야 되냐? 아니죠. 뭐 이스라엘 뭐 빈 무덤에도 찾아가야 되냐? 진짜는 아니지만 그런 거 아니에요. 성지순례 안 해도 괜찮아요. 성지순례는 우리 확인하는 것, 보는 것뿐이지 그게 큰 의미는 없어요. 그럼 거기 안 간 사람은 천국 못 갑니까? 아, 있어서 여유 있어서 가면 도움이 되겠죠. 그게 큰 도움 안 돼요. 잘못하면 우상적인 믿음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아야 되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받을 그 영광을 위해서 지금 받을 이 고난도 기꺼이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상속자가 되었고요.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이고요. 그 고난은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의 그 고난을 내 몸에 채우는 겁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도대체 십자가 나와는 무슨 관계가 있는 겁니까? 나는 그 고난의 십자가를 함께 짊어졌습니까? 나는 그 고난의 십자가를 통하여 참된 신앙 고백을 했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십자가에 대한 나의 참신앙 고백. 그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내 죄로 말미암아 나는 이걸 믿는다. 이 사실이 우리 신앙 고백이에요. 바울 사도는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받아야 할 고난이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형의 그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와 상속자로 살아갈 때 겪는 우리가 일상생활 살면서 겪을 고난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뭐냐? 마음의 법과 죄의 법과 그 가운데서 싸우는 고통. 내가 믿음으로 이걸 지켜야 돼, 말아야 돼, 이걸 해야 돼, 안 해야 돼. 이거 안 하면, 이걸 하면 이 고통, 마음의 싸움, 이것을 고난인 겁니다. 그냥 뭐 어째 뭐, 뭐 하지 뭐, 죽는 것도 아니고 지옥 가는 것도 아니고 뭐 어찌 한 번인데, 이렇게 계속 우리가 어떤 죄에 대한 의식 없고 돌이킴이 없이 그냥 살아간다면 큰 고난을 쉽게 넘어가는 거죠. 그건 고난이 아닌 겁니다. 내 몸에 채운다는 건 정말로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믿음 때문에 내가 고통을 받아도 그걸 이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엔 두 가지 법이 있는데 그 마음의 법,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싸울 때 일어나는 전투에서 일어나는 바로 그 고통을 말합니다. 따라서 천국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유혹당할 때, 우리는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고난을 당할 때, 그리고 모든 고난과 고통들을 말합니다. 이 고난은 세상 끝날까지 겪어야 할 것들입니다. 특별히 성도에게는 때로는 이것이 비참합니다. 때로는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근데 뭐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그리고 뭐 이게 뭐야? 어? 내가 믿음 생활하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이게 뭐야? 어? 내가 뭐야? 우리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고통과 비참을 참아내는 것, 견뎌내는 것, 무엇 때문에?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왜 죽으셨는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모든 세상의 고통과 고난을 이겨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은요, 우리가 받는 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받은 그 고난을 함께 받는다 했어요. 나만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십자가는 안 지지만 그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는, 비참한 가운데는 우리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 내가 나 때문에 참 힘들지. 그래, 너 참 애쓴다. 그래, 너 참, 음, 내가 너 사랑한다. 그래, 너 참, 너 인내하는 거 내가 다 안다. 너 고통받는 거 내가 다 안다.
주님이 곁에서 다 보고 계시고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항상 대기하신다는 것입니다. 오 분 대기가 아니라 항상 대기. 언제나 어디서 내가 너를 어떻게 해줄고 라고 항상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이 고난은 필시 성공. 그러니까 반드시 승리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당하는 고난은요, 고난이 아닙니다. 그럼 반드시 승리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경험해 보십시오. 이 한 주간이라도 여러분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믿음을 지키기로 할 때 눈 딱 감고 주여 내가 이것쯤은 이기겠나이다 딱 돌아서면요, 마음이 그렇게 평안하고 기쁘고 무슨 개선장군 된 것처럼 승리의 그 기쁨이 막 힘솟아요. 뭔가 보람 있는 큰 일을 내가 해낸 것 같아요. 해보세요. 그런데 내가 졌어. 계속 찝찝한 거예요. 뭔가 안 편해. 왜냐? 우리에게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갈등을 일으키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갈등도 안 일으켜요. 소망이 없으면 갈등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항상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으니까 갈등도 있는 거죠. 어, 소망 없는데 무슨 갈등이 있겠어요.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으니까 갈등이 있는 거죠. 승리하십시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십칠 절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럴 줄로 앎이라. 소망이 흔들지 않는 건 예, 무엇 때문이냐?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위로도 받을 줄 알기 때문에, 아, 우리에겐 위로가 있지 때문에 그 고난을 견딘다는 겁니다. 힘들어도 고통스러워도 비참해도 그걸 견딘다는 겁니다. 왜냐? 그 위로를 알기 때문에, 아, 주의 위로가 나에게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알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고난과, 예, 우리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의 영광은 세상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그 말씀이에요. 자, 세상의 영광은 어떨까요? 세상의 영광은요, 첫째, 영원할 수가 없어요. 영원한 거 있습니까? 자, 세상의 영광은 화려한 꽃처럼 잠시 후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큰 영예와 영광을 얻은 많은 사람들 보십시오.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리고 연예계, 스포츠계, 아무리 길어도 조금 지나면 시들어지고 좀 더 있으면 죽으면 끝이에요.
물론 뭐 기록물로 남겠지요. 누리지 못해요. 잠시. 그래서 올림픽에서의 과거에 이 월계관 나무로 했다잖아. 네 영광이 이 나뭇잎처럼 곧 시들 것이다. 우리 인간의 영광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을 영광은 다릅니다. 우리가 받을 영광은 영원한데요. 세상에서도 받을 수 있지만 만일 못 받아도 어, 자, 세상에서도 받고 천국에서 받습니다. 근데 세상에서 못 받았다 해도 우리는 결코 후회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 천국에서는 당연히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는 천국에서는 확실한 보장이 있는 거예요. 그 영광 우리에게 예비됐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받을 큰 영광이 세상의 그 어떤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다는 거지요. 이건 내세의 소망, 확실한 기대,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을 이기고도 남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충분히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하고도 남는 겁니다. 단지 우리는 그것을 소유하기 위해 힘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예수 믿을 때 받는 고통으로 즐거워라는 거예요. 믿음을 지킬 때에 받는 고통, 비참함, 그걸 즐거워래요. 왜냐? 이는 그 영광을 나타나실 때에, 그가 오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렴이라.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우리가 천국이 없다면 왜 예수를 믿겠어요? 구원과 영생이 없다면 무엇으로 세상을 믿겠어요? 그래서 다 짝퉁 종교가 생기고 사이비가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예? 자기들도 영원히 살겠다고 속이는 거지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라. 우리가 예수 믿는 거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창피하게 생각지 말라는 겁니다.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라. 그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라는 겁니다. 이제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자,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고난의 끝에는 내가 받을, 내가 받은 이 고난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주간만이라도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경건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예, 따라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가 받을 그 큰 큰 영광의 소망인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실 큰 영광의 그 소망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남은 그 고난에 참여하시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